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등학생도 따라 할 수 있는 초간단 쇼츠 만들기를 알려드릴게요. 요즘 유튜브 쇼츠로 수백만에서 수만에 이르는 조회수를 얻는 영상이 많아지고 있어요. 역사, 경제, 스포츠, 아주 다양한 분야가 많은데요. 자신이 원하는 분야의 쇼츠를 한 번씩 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 하나씩 쇼츠를 만들어 돈을 벌어보세요. 일단 제가 제작한 쇼츠 영상을 감상해보겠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 비행기와 선박이 실종되는 미스테리의 중심, 어떤 과학적 이유에서 발생할까요? 레슬리 아일랜드, 한때 사라졌다가 나타난 섬의 진실, 과연 이야기를 숨겨놓고 있을까요? 자기장의 이상현상으로 나침반이 미스테리를 더욱 깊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상 이상 현상은 버뮤다 삼각지대의 위험 중 하나. 이 현상은 어떤 기상 조건에서 발생할까요? 의문의 잠수함에 관한 버뮤다 삼각지대의 해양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은 과학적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기상 조건, 해류, 자기장 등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타임 워프 이론은 과연 버뮤다 삼각지대에서만 일어날까요? 해저 화산 활동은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미스테리, 여전히 우리를 놀라게 하고 있지만 과학은 미스테리 해소를 위해 노력 중입니다.
작업 순서는 첫 번째 챗지피티로 주제를 정하기, 두 번째는 미드저니로 이미지 생성하기, 세 번째는 일레븐랩스로 오디오 제작하기, 네 번째는 캡컷으로 간단하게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주제를 세계의 오 대 미스터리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다섯 가지 주제 중에 버뮤다 삼각지대에 대한 주제를 정하였습니다. chatGPT 프롬프트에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합니다. 버뮤다 삼각지대에 대한 오백 자 정도의 대본을 작성해야 합니다. 각 문장은 구체적이어야 하고 제목과 관련된 흥미롭고 놀라운 사실이어야 합니다. 간결해야 하며 전문적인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작성하면 일 분짜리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분량의 내용이 작성이 됩니다. 내용을 바탕으로 이미지와 대본을 생성합니다. chatGPT 프롬프트에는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해줍니다. 대본을 여덟 개의 장면 단위로 나누고 장면마다 사용할 사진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사진에 대한 설명과 나레이터에 사용할 보이스오버를 포함합니다. 프롬프트에 입력할 내용은 하단창에 정리해서 적어두겠습니다. 나레이터에 사용할 보이스오버 내용으로 발표 계산기에 넣어 시간을 계산해주고 일 분 내로 내용을 정리해줍니다. 이 단계 미드저니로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미드저니 로그인은 구글 로그인 후 접속을 합니다. 미드저니 메인 화면 왼쪽 하단에 커뮤니티로 들어가면 디스코드 서버로 접속이 됩니다.
이미지 생성은 uviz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디스코드 하단 창에 슬래시 imagine이라고 입력을 하고 프롬프트 창에 이미지 내용을 영어로 입력해주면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일 단계에서 지피티에서 생성된 이미지 내용을 구글 번역기를 이용하여 영어로 번역을 해서 각각의 이미지를 생성하면 됩니다. 유튜브 쇼츠 크기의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미지 내용 입력 후 콤마 띄우고 하이픈 하이픈 에이알 띄우고 구 대 십육을 입력해줍니다. 두 번째 장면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생성된 네 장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을 저장하시면 됩니다. 삼 단계는 일레븐랩스를 이용하여 오디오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일레븐랩스의 구글을 통해 로그인 후 접속을 합니다. 일 단계에서 작성된 보이스오버 내용으로 나레이션을 넣어보겠습니다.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하고 텍스트에 내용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Generate 버튼을 클릭하면 오디오 생성이 완료됩니다. 사 단계는 캡컷으로 이미지, 오디오, 음향, 캡션을 넣고 편집 작업을 합니다. 캡컷에 작업한 이미지 파일과 오디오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업로드된 이미지 파일과 오디오 파일을 작업줄로 불러옵니다. 그 다음 자동 캡션을 생성합니다. 작성된 캡션에 맞게 이미지 시간을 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쇼츠 분위기에 맞는 오디오 음향 파일을 넣어주면 완성이 됩니다. 한두 번만 작업을 해보면 쇼츠 제작이 아주 쉬워질 거라 생각합니다.
버뮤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